푸터 수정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푸터는 메인 페이지나 서브 페이지, 어떤 페이지든 맨 하단에 위치하고 있는 영역이고요. 보통 회사 로고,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 copyright, SNS가 있다면 SNS를 담고 있는 영역입니다. 이제 이 영역에 수정할 일이 생겼을 때 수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관리자 페이지로 다시 이동을 하셔서 관리자 메뉴 중에 Page Builder Smart Area라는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푸터 리스트가 존재하고요. 이 영역에 마우스 hover를 해주시고 맨 우측에 Edit with Giant Builder라는 버튼을 클릭하셔서 footer를 수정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을 해줍니다. 로고, 내용, SNS 링크 수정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이제 각 회사마다 푸터의 구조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수정하는 내용, 맥락은 비슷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부분만 참고하셔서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로고를 수정하시려면 로고를 수정할 경우는 거의 없긴 하지만 로고가 리뉴얼 됐다거나 로고가 안 이뻐서 다른 거를 바꾸고 싶다거나 그럴 경우에 수정할 일이 있으시겠죠. 이때는 이제 업로드 되어 있는, 이미 적용되어 있는 로고에 마우스 hover를 해주시면 이렇게 Edit Options라고 톱니바퀴 모양, 이 나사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셔서 수정할 수 있는 팝업 창을 띄우시고요. 세 번째 탭 Background and Styles라는 탭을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 백그라운드 이미지, 이쪽 영역에 있는 이미지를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기존에 올라와 있는 이미지를 저는 활용해서 넣어보겠습니다. Insert 버튼을 클릭해서 Save and Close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로고가 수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소나 전화번호 또는 이메일 주소가 변경될 경우에는 이렇게 똑같은 방식으로 Edit Options 버튼을 클릭하셔서 팝업 창을 띄우시고 각 해당하는 수정 내용에 이런 식으로 드래그를 하셔서 해당 내용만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가 이렇게 바뀌었다 또는 이제 여기 있는 내용을 좀 변경하고 싶다. X를 영어가 아니라 한글로 변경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을 경우에는 이제 태그와 태그 사이에 있는 내용은 태그 사이에 있는 내용만 수정을 해주시고 이 태그는 이미 들어가 있는 태그는 손대지 않으시고 이 해당 안에 있는 내용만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수정하고자 하는 영역에 드래그를 하시고 이 영역에 텍스트를 입력하셔서 딱 그 영역만 수정할 수 있도록 하시면 오차 없이 수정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수정을 한 다음에 Save and Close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수정이 되어 적용되어 보여집니다. Copyright 같은 경우도 위에 정보 수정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수정할 내용이 있으시다면 같은 방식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SNS 같은 경우는 Edit Option 버튼을 클릭하셔서 두 번째 Social Icons 탭을 들어가면 유튜브 기존에 생성되어 있는 유튜브 리스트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혹시라도 유튜브 링크 페이지 주소가 변경이 되었다 할 경우에는 여기서 링크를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또는 유튜브가 아니라 다른 SNS로 내가 수정을 하고 싶다. 예를 들어 인스타그램이다. 이렇게 타이틀을 수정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인스타그램 링크로 수정을 하셔야겠죠. 링크를 수정을 해주시고 이제 아이콘도 수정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현재는 이제 유튜브 아이콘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각 대표적인 SNS 아이콘이 여기에 다 배치되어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Save and Close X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그리고 Save and Close 버튼을 클릭하셔서 이렇게 유튜브 아이콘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SNS 아이콘을 내가 추가를 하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아이콘을 clone 버튼으로 똑같이 추가를 해주시고 내용을 달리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유튜브로 한 개 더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정을 한 다음에는 최종적으로 우측 하단에 있는 Publish 버튼을 클릭을 하셔야지만 이렇게 수정되어 있는 내용을 그대로 저장이 가능하십니다. 이 Publish 버튼을 클릭 안 하시고 페이지를 벗어나시게 되면은 수정했던 내용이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꼭 다 수정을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우측 하단에 Publish 버튼을 클릭하셔서 최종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푸터 수정 방법 설명드렸습니다.